또린이 여러분들, 예전에 제가 했던 스키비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 그게 전부 가짜 게임이었대요.
오늘 들어온 이 게임이 진짜 스키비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래. 이 게임이 사라졌었다가 지금은 다시 게임을 할 수 있대요.
진짜 스키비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 경또랑 같이 정복해보겠어.
좋아. 그런데 우리 타워가 하나밖에 없어. 아니, 이럴 수가.
그러게, 처음에 주는 타워가 스피커맨 이거 하나뿐이야. 이걸로 스키비디 괴물들을 막기엔 턱없이 병력이 부족하다고.
타워를 뽑으러 가자, 민또야. 강력한 군단을 만드는 거야.
좋았어, 경또야, 이 뒤쪽으로 와. 여기서 이제 타워를 뽑을 수 있거든? 어디 보자.
어?
어, 사십구 퍼센트 제일 안 좋은 거 카메라 우먼, 그리고 삼십 퍼센트 카메라 스피커맨. 아니구나, 카 스피커맨이야.
카, 자동차.
자동차를 움직이는 스피커맨. 그리고 십오 퍼센트짜리는 라지 스피커맨, 라지 티비맨, 시크릿 에이전트라는 것도 있어. 일 퍼센트야.
비밀 요원이라는 건데?
맨 밑에 거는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인데 영 점 일 퍼센트?
어, 이거 가지고 싶다. 음.
아, 그러게, 우리의 운이 한번 얼마나 좋은지 실험해볼까요?
음.
하나 뽑는데 백 원이고 열 개 뽑는데 구백 원이야. 그런데 우리 큰일 났어, 경또야. 우리 돈이 없어.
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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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천 원이 있는데 백구십구 로벅스 이거 한번 결제해서 딱 열 개만 뽑아보자.
<laughs> 음.
아, 아, 음, 구매! 열한 개 뽑을 수 있어요. 열 번 한 번 백 원짜리 이거 하나 한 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와라! 아니, 딱 봐도 안 좋은 거 나왔어요.
음.
그리고 백 원짜리 한 번 더! 아, 아니, 제일 안 좋은 거.
아니, 이럴 수가.
뭐 좀 나오셨나요?
저 자동차만 많이 나왔는데요.
아, 유닛을 한번 볼게요. 오, 그래도 레어 등급 하나 나왔어. 라지 스피커맨.
와, 부럽다.
잠깐 한번 일단 순서대로 정리해보자. 기존에 처음에 주는 스피커맨이랑 카메라 우먼, 그리고 카 스피커맨, 그리고 라지 스피커맨. 아, 이 정도면 충분한데 일단 가볼까요?
네.
자, 한번 이 게임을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신기한 게요, 상점이 시간마다 이렇게 리셋이 돼요.
어, 바뀌는 건가?
이게 바뀌면은 여기 있는 타워들이 이제 다른 친구들로 바뀐대.
우와.
아, 그거 딱 한 번만 구경하고 가볼까요?
어, 궁금하긴 한데.
아, 삼십 초만 기다려봅시다.
음.
삼, 이, 일.
삼, 이, 일.
오, 바뀌었다.
우와, 나는 영 점 일 퍼센트가 타이탄 시네마민이야.
그러니까 시네마맨이랑, 아니 댄싱 스피커 우먼, 아니 이런 것도 있어?
춤추는 스피커 우먼?
어, 그런데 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짜리는 변한 게 없어요?
아, 그렇네.
일단 가봅시다.
아, 음, 준비됐습니다.
어째 이거 가짜 게임보다 돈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은 기분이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토일렛 시티가 있습니다. Toilet City.
변기통 시티.
우리 <laughs> 그래요. 변기 괴물들 없애러 가야 돼요. 갑시다.
뿌직뿌직 뿌직뿌직.
아, 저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뿌직뿌직 뿌직 뿌직 뿌직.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와보세요.
잠깐만요. 또린이 여러분들 그 친구랑 같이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친구의 타워를 보고 싶다. 그러면 친구를 이렇게 누르면은 무슨 타워를 쓰는지.
아, 아니 이럴 수가!
아니 뭐야, 경또 좋은 거 있잖아. 이거 뭐야?
비밀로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 들켰네.
아니 이럴 수가. 비밀 무기 하나 더 있어.
아, 아, 아,
이거 뭐지? 아, 사 퍼센트짜리 뽑았군요. 아주 운이 좋아. 가봅시다. 자, 시작해주세요. 들어오니까 난이도를 선택하래.
어, 우리 쉬운 모드?
쉬운 모드, 중간 모드, 어려운 모드, nightmare 모드. 이거 진짜 어렵겠다. 근데 모드에 따라서 이게 보상이 나뉘어요.
오,
어, 우리는 초보니까
아, 음, 쉬운 모드.
이거는 이십 웨이브까지 있대요. 자, 한번 어떻게 하는지 좀 볼까? 여기에서 변기통 괴물들이 나오나봐. 빨리 짓자.
어, 빨리 짓자.
자, 기본을 지어보자. 스피커맨 처음에 주는 거. 안돼, 한 마리로 안 될 것 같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안돼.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이럴 수가. 뭐지?
네 마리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도 설치하고.
다 설치해주세요. 이거 업그레이드 있나? 아, 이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있다.
업그레이드 하면 이 반경도 더 늘어나고.
민태야, 여기 한 개 지나가는데 돈 있어?
아, 그 친구는 그냥 내버려 둡시다.
안녕 미니 쪼꼬미.
아, 난 살려주겠다.
잘 가라.
그리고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여기 오토 스킵을 하겠습니다.
오토 스킵.
자, 적들이 이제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경또야, 업그레이드 계속 해줘.
어, 알겠어요?
업그레이드 하면 공격 속도랑 공격력 그리고 반경까지 늘어납니다.
빡빡빡빡.
여기 있는 카메라맨 당장 파세요.
음,
여기 있는 것도 파세요. 우리는 여기서 승부 보겠습니다. 여기 가운데서.
음.
여기에 집중해주세요. 자, 여기서 계속 이제 웨이브 지나가면 돈 주니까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거예요.
네?
음, 생각보다 쉬운 모드라서 아주 쉽군. 아니, 좀 체력이 높은 친구가 나왔는데.
이 정도쯤이야.
이 정도쯤이야. 별거 아니군. 그래도 계속 업그레이드 해야지.
레벨 삼이 max 레벨이래요.
아, 벌써 삼까지 했다고? 아니, 경또 돈 왜 이렇게 많아? 벌써 삼까지 해버렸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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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도 레벨 삼까지 업그레이드.
이제요?
아이, 뭐라고요? 아. <laughs> 그래도 우리가 타워 게임 엄청 많이 해봤는데 이거 쉬운 모드는 무조건 깨지 않겠어?
아주 빠르군요. 이 정도쯤이야.
자, 그리고 궁금해 할 테니까 또린이 여러분들, 카메라 우먼.
카메라 우먼?
아니 뭐야, 무시무시한 초, 초, 총을 들고 있어. 총!
안 돼!
안돼! 어, 잠깐. 이제 spider toilet까지 나오기 시작했어. 형태야, 업그레이드 해줘. 안돼! 잠깐, 뭐야 이거.
어, 업그레이드 됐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이거 한 마리라도 빠져나가면 안 돼요.
빨리, 빨리, 빨리!
업그레이드. 오, 휴. 조심해야겠어. 안 되겠어. 경또야, 이제 강력한 친구들을 뽑을 때가 됐어.
드디어 그 시간이 온 건가?
아, 일단 저는 카 <laughs> 카 스피커맨 얘 뭐야?
<laughs>
공격하는 거예요? 어, 공격력 꽤 있네.
어.
업그레이드 해보자. 와, 잠깐, 범위가 말이 안 돼.
우와.
얘는 가운데다 지을 걸 그랬다.
이거 공격하는 거 웃기다. 팍.
<laughs> 운전하면서 공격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교통, 교통사고 아니에요.
팍.
이거 위험해요. <laughs> 범위가 말도 안 되게 좋아.
팍.
공격력도 무려 삼백이야. 레벨 삼까지 올리니까.
아주 좋은데?
어디 보자. 스피커맨은 공격력이 업그레이드 다 하면 백인데 공격력이 엄청 많이 차이 나잖아. 세 배. 자, 경또 이제 저 엄청난 거 뽑을 겁니다.
어, 뭐지?
오호, 라지 스피커맨!
아!
스피커맨의 중간 보스죠. 자, 마지막 업그레이드. 와, 공격력이 무려, 아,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있네?
육백 원.
업그레이드 지금 삼인데 한 번 더 할 수 있대요. 자, 업그레이드 사, 공격력이 사백. 아, 옆에 경또 건데 아직도 레벨 삼. 아예 바뀌었네. 아.
뭐라고요?
아주 손이 빠르시군요.
<laughs>
아니 뭐야, 이제 경찰들도 나오기 시작했어. 내가 잘못 봤나?
웨이브 십이래요.
아, 벌써요? 잠깐, 웨이브 이거 이십이 마지막이 돼요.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어, 깨깨깨깨깨.
경또 비밀무기 아직 꺼내지 마세요.
아, 아, 아직 꺼낼 생각 없습니다.
여기서 쓸 필요도 없습니다.
<laughs>
혹시 모르니까 카메라 우먼도 한번 업그레이드 다 해보자. 카메라 우먼은 레벨 삼까지 되고 공격력 이백. 아니 뭐야 이거, 적들이 씨씨에서 못 나오잖아. 디제이 토일렛
토일렛.
체력이 이천오백인데 상대가 안됩니다. 우리가 너무 강력한 타워들을 가져왔군요.
저희는 원래 고수거든요.
아, 자 그러면 여기다 또 지어줘야지. 난이도가 쉬워서 이거 뭐 눈 감고도 깨겠어. 아, 격도야, 좀 위기 순간이 오면은 날 깨워주렴.
안 불러줄 거야.
<laughs> 안 잘게요.
<laughs>
그래도 제일 쉬운 보드라서 아주 지금 순조롭습니다. 뭐 하는 것도 없이 그냥 깨고 있어요.
아, 음.
아까 한 마리 지나갔는데 어디로 간 거지?
어디, 여긴가?
아, 이게 토일렛 시티인데 체력이 십이 깎였다.
아, 그렇네.
마지막 이십 웨이브 때 보스가 나올 거니까 아주 재밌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음, 전부 다 카 스피커맨으로 공격할 거예요.
띠띠빵빵.
여기 중간쯤에 업그레이드 하면서 지어주자. 자, 한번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요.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네?
자, 한 번씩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어버려!
아, 지요.
여기 <laughs> 오는 순간 지옥에 자동차 공격이 들어갑니다. 부릉 부릉 부릉. 다 준비됐습니까? 지금 십구 웨이브예요. 십구 웨이브. 이제 더 이상 안 지어도 되겠다. 돈이 지금 계속 쌓이고 있는데 굳이 지을 필요가 있을까?
어, 일단 짓지 말고 있자. 어, 이십이다.
이십 웨이브. 자, 자동차 군단들 준비하세요. 다들 시동 걸어.
<laughs> 무릉무릉무릉무릉.
아. 보스, 보스 언제 나오는 거지?
오, 아, 아닌데?
어, 큰 애들 나온다.
아니 그런데 보스가 아닌데 체력이 칠천백?
라지 변기통.
잠깐만, 보스는 그러면 몇만 이상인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애들이 지나가지 못하네.
<laughs>
나 지금 삼천 원 넘게 쌓였어.
저도요.
자, 빨리 보스 나오세요. 지금 저희 자동차 군단이 안 보이십니까?
어, 기름이 떨어지겠어요, 자동차.
아이 뭐야, 아이 저기 언제 나오는 거예요? Large Toilet만 나오고 있고. 아니 보스 나왔다.
보스 toilet 칠만 칠천.
체력이 칠만 칠천인데. 오.
과연, 과연.
자, 자동차 군단 자동차 시동을 걸었습니다. 아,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자, 일제히 공격해. <laughs>
<laughs> 빡빡빡. 여기 교통사고 났어요.
빡빡빡빡 빡빡빡빡빡. <laughs> 아니 빡빡빡빡빡빡빡.
<laughs>
아니 카 스피커맨 엄청 세.
클리어.
클리어 배지 획득. 예.
예.
쉬운 모드를 클리어했는데 아니 정말 쉬워가지고 다음 모드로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경또?
바로 가자, 민또야.
그런데 저는 더 강력한 타워가 필요합니다. 아...
저도요.
그러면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뒤로 달려! <laughs>
야!
저는요 진짜 한번 제대로 뽑아보고 싶거든요. 구백구십구 로벅스로 육천 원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아니. 거의 천 로벅스인데요.
구백구십구 로벅스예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니, 천 로벅스예요, 거의.
경또야, 그리고 멈춰. 지금 돈이 육천 원 있지만 아직 타워를 뽑으면 안 돼.
그러면요?
여기 왼쪽에 샵을 누르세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여기 행운의 네이클로버를 판매합니다.
행운, 제발 저에게 행운을 주세요.
운이 두 배로 삼십 분 동안 늘어난데 저는 이거 하나를 구매하겠어요.
영 점 일 퍼센트가 나올까요?
경또의 행운을 전부 다 저에게 주세요, 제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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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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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적게 얘기했는데 들렸나요? 아, 일단 하나 사용. 경또야 준비됐니?
네.
자, 가자!
가자!
안돼, 레어 등급 아직 아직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휴.
자, 오, 아, 아, 에픽. 어, 경또가 아까 가지고 있던 비밀 무기 하나 나왔어요. 잠깐, 어, 두 배로 오르긴 했네. 여기 Dancing Speaker Woman 이 퍼센트, 그리고 아니 저기요 시네마맨 영 점 이 퍼센트요?
<laughs>
아니고 어, 가짜 게임이 확률이 더 좋았던 것 같지만 일단 한번 도전! 야! 야! 안돼! <laughs> 아! 안돼! 잠깐 에픽만 세 마리 나왔어. 백 원 남았습니다. 백 원짜리 한번. <laughs> 어쩔 수 없다. 그래도 저는 에픽 등급 하나 얻었어요. 라지 티비맨. 이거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저기요, <laughs> 경또.
아, 아, 음, 음, 안 나왔네.
아, <laughs> 가보자. 뭐 이 정도면은 중급 난이도 충분하겠죠?
음.
다음에 노려보자고. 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
갑시다.
갑시다. 중급 모드를 깨보러 가보겠습니다. 중급 난이도는 삼십 웨이브까지 있습니다.
쉬운 모드보다 십 웨이브가 더 많네.
대신 보상이 네 배 늘었어요. 이백 원.
아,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처음부터 강력한 친구를 소환하겠습니다. 라지 스피커맨.
라지 스피커맨 두동.
너의 강력한 주먹으로 핵꿀밤을 공격해주렴. 얘네 한 대면 끝나.
꽁.
<laughs> 아니, 아, 아주 시시하군요. 아니, 바로 강력한 친구들 나오잖아.
<laughs> 체력이 이백이네.
내 거랑 경또랑 이렇게 한 대씩 때려야 얘네가 쓰러져요.
꿀밤 꽁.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백이십오 원이 필요하대요. 어, 업그레이드 말고 저는 그냥 타워를 더 짓겠습니다.
저도 타워를 더 지을게요.
돈이 안 들어와요.
돈 주세요, 돈!
백칠십 원이라서 지금 못 지어요. 빨리 돈 주세요.
십 원만 더 주세요.
자, 빨리. <laughs> 지금 위기 아니야 우리? 어, 빨리 빨리 진짜.
됐다!
휴. 강력한 주먹을 가진 스피커맨 친구들이 이렇게 네 명이 생겼습니다. 제가 가운데 있으니까 꼭 주인공 같죠?
비켜.
<laughs> 잠깐, 적들 엄청 많이 온다.
나야.
막을 수 있겠지? 음, 괜히 긴장했나봐. 중급 난이도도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
응.
천천히 해보자고요. 어디 보자. 토일렛 시티는 체력이 오백이 똑같네 아까랑.
어, 똑같네요?
여기 있으니까 제가 주인공 같죠, 또린 여러분들?
나와. 박.
<laughs> 적들이 많이 나온다. 준비해. 와, 잠깐 너무 많이 나와. 경또야, 큰일이야, 위기야.
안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친구 다 해주세요.
지금 돈이, 돈이 부족해요.
돈이 없어요. 어, 제발 막아줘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안돼. 어, 아니야, 저 뒤에 제 친구 있습니다.
허, 허, 허.
휴, 안 팔길 잘했다. 이 친구가 다 막아줄 수 있을까?
팔, 팔지 마세요. <laughs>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카 스피커맨 같이 막아줘.
박, 박.
두구두구두구두구. 좋았어.
아주 잘했어요.
어, 근데 이제 위기야. 공격 타워를 좀 많이 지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지어주세요.
나 이거 궁금했는데 한번 지어볼까?
어, 그래. 뭐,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지어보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앞에 보세요.
어디 있죠? 오, 이거 뭐야?
댄싱 스피커맨.
잠깐, 얘 확률 몇 프로야?
이거 까먹었어요. 이 퍼센트 아니었나?
어, 얘 이 퍼센트 아니었어? 경또, 아니 이런 비장의 무기를 지금 가져오다니.
까먹었어요.
아니, 아, 공격력이 육백이잖아. 레벨 일인데.
<laughs>
제 행운을 가져갔어요. 빨리 책임지세요.
무슨 소리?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잠깐, 레벨 이는 공격력이 무려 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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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 퍼센트짜리 확률이 나오다니 경또 대단해.
자, 업그레이드 한 번 더 갑니다.
와, 아니, 어, 그리고 뭔가 부품이 더 장착이 됐어.
춤추고 있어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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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공격력이 삼천? 아, 이거 내가 가져가야겠다. 아, 주삼, 주삼, 주삼.
아이, 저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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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와! <laughs> 이게 뭐야? 경또야, 계속 이거 Dancing Speaker Woman 이거 계속 만들어줘. 이거 말이, 말이 안 되게 좋다.
이거 좋지?
그냥 우리 오토 스킵 갑시다.
<laughs> 저기요.
오토 skip!
Auto skip.
이건 무조건 깰 수밖에 없다. 자, 오토 스킵 계속 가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오토 스킵 가면 안 돼.
업그레이드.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 잠깐, 껐어, 껐어, 껐어.
Go go go. 엄청 빠른데요?
어, 경또야, 이 친구 계속, 와, 공격력 오천이야, 오천.
이게 마지막이야, 민또형.
적들이 못 넘어오잖아. 공격력 오천이니까 Large Toilet도 금방 사라지게 되는걸?
에.
와, 사라진다. 여기를 못 와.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지금 적들이 많이 나와도 하나도 안 무서운 게 경또가 Dancing Speaker Woman을 지금 몇 마리나 만든 거지?
저 잘했죠?
공격력이 얘네 한 마리당 오천인데, 아니 이럴 수가. 적들이 지금 꼼짝을 못합니다.
저 잘했죠?
완전 잘했어요. 경또 행운의 여신이에요. 아주 완벽합니다.
어, 어, 어.
적들이 <laughs> 적들이 이거 봐봐. 이거 어떡해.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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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완전 재밌어. 여기 카 스피커맨 아까 하나 더 한 거 이거 팔아야겠다. 팔고, 자, Large Speakerman 업그레이드. 나 업그레이드 아직 다 안 한 게 있었구나. 자, 업그레이드 다 해줘야지. 아, 저기요, 여기 업그레이드 여기 안 했습니다. 이거
아, 기다리세요.
이거 안 했어요. 이것도 안 했어요. 이거 누구 거야? 이거 경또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없으면 이 판은 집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조용히 있을게요. 경또는 돈 생기면 Large Speakerman 팔고 Dancing Speaker Woman 지어주세요. 와! <laughs> 어, 엄청 많이 온다. 자, 이제 이십사 웨이브. 웨이브 얼마 안 남았어. 삼십 웨이브까지가 마지막이잖아. 경또야, 계속 지어버려.
저 다 설치했대요, 이게.
아, 그래요? 진짜 고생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laughs> 이거 진짜.
짜잔!
아니, 이거 자세히 보니까 살짝 경또 같은 것 같기도 하고, 경또가 왠지 스피커맨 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삼십 웨이브인데, 아니 뭐야, 똑같이 평화롭잖아.
아, 아니 뭐야, 저기요, 보스 나오세요.
저 엄청 긴장해가지고 지금 타워 팔고 여기 뒤에다 혹시 지어야 되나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직까진 괜찮은데요?
저기요, 아, 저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혹시 무슨 일 생기면 저한테 얘기해주세요. 안녕.
<laughs>
<laughs> 무슨 일 생기는 거 아니야 갑자기?
어! 어!
어, 뭐야, 체력이 보스 사십일만 팔천이야 체력이.
그 보스 맞다.
어, 맞다. 그런데 아니 경또, 경또가 얼마나 세면은.
<laughs> 잠깐.
아니 뭐야, 아니 보스가, 아니 그래도 여기까지 왔네.
아이, 클리어.
안녕.
<laughs> 아이, 경또의 비밀병기
예! <laughs> 클리어!
최강입니다. 클리어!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경또랑 같이 사라졌었던 진짜 스키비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를 해봤는데 엄청 재밌었어요.
적들이 끊임없이 몰려드는데 진짜 긴장감 넘쳤어. 손에 땀났다니까.
또린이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함께 강력한 타워들로 도시를 공격하는 스키비디 괴물들을 막아보세요.
그럼 또리여러분들 안녕.
안녕.